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나딘 스테어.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 이번에는 더 많은 실수를 저지르리라. 긴장을 풀고 느긋하고 유연해지며 이번 생보다는 조금 어리석게 살리라. 대부분의 일에 심각해지지 않을 것이며 보다 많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리라. 더 많은 곳을 여행을 하고 산에도 더 많이 가고 강에서도 수영을 즐기리라. 아이스크림은 많이 먹고 콩 요리는 덜 먹으리라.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게 되고 실제적인 고통은 많이 겪게 되겠지만 상상 속의 고통은 가급적 피하리라. 보라, 나는 시간 시간을 하루하루를 좀 더 의미 있고 분별 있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아, 나는 이미 많은 순간들을 겪어왔으니 또 다시 겪어야 한다면, 인생을 다시 시작한다면 그런 순간들을 더 많이 가져보리라. 실제적인 순간들 외에 다른 무의미한 시간들을 갖지 않으려 애쓰리라. 그저 순간들을 이어가며 살리라. 오랜 세월을 앞에 두고 살아가는 대신에 오직 이 순간만을 즐기면서 살아가리라. 난 체온계와 보온병, 비옷, 우산이 없이는 어디에도 가지 않는 사람 중 하나였다. 이제 내가 인생을 산다면 이보다 한결 간소한 차림으로 여행길에 나서리라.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시작하게 된다면 이른 봄 맨발로 시작하여 늦은 가을까지 그 길에 머무르리라. 자주 춤을 추러 가리라. 회전목마도 자주 타리라. 데이지 꽃도 더 많이 꺾으리라. 미국 켄터키주에 살고 있는 85세 나딘 스테어라는 사람이 짧게 쓴 글이다. 우리도 이처럼 인생을 돌아보며 회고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살아가고 싶다가 아닌 그렇게 살았다 고 말할 수 있는 날. 그때 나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싶을까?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은 실제로 별일이 아니다. 긴장과 불안을 내려놓아도 된다. 세상이 나의 뜻대로 굴러가지 않을 때도 많다. 그저 삶의 흐름대로 따라가라. 고민만 하지 말고 그냥 재미있게 살아라. 바쁘다는 핑계로 미뤄뒀던 일들을 하면서 그저 하루를 재미있게 보내라. 누려야 할 삶의 즐거움이 많다. 인생을 너무 숙제처럼 달려가야 하는 트랙처럼 살지 말라. 내가 맡고 있는 모든 역할을 다 잘해내려 애쓰지 말라. 내가 하지 않더라도 세상은 잘 굴러간다. 후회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 돌이켜보면 왜 후회되는 순간이 없겠는가. 그렇지만 이미 지나가 버린 일이다. 후회는 살아가는데 별 도움이 안 된다. 나 자신을 돌보면서 살아야 한다. 하고 싶은 걸 생각하고 상상하라. 이왕 사는 거 재미있게 살다 가면 된다. 조급해야 할 필요가 없다. 완벽하지 않아도 좋다. 그저 가고 싶은 길을 향해 가자. 준비가 덜 되어 있더라도 하나하나 채워가면 그뿐이다. 뭔가 잘못된 일 같아도 나중에 돌아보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자양분이 되기도 한다. 내가 맞다고 생각한 길이 때로는 아닐 수도 있다. 쉽게 단정 짓지도 말고 흐르는 대로 맡겨보아라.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낙담하지 말라. 또 새로운 길이 열린다. 내가 잘 못한다고 여기는 사실의 죄책감도 낙담도 하지 말라. 그냥 지금 삶을 즐겨라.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치의 70%만 사용하라. 뭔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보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상상해 보아라. 힘든 일 해야 할 일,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은 너무나 많지만 인생을 돌아보면 아까운 시간들이다. 내 귀에 좋은 음악을 들려주고 내 눈에 좀 더 아름다운 풍경들을 담아라. 컨디션이 좋지 않다면 애써 몸을 일으키지 말고 그저 평온하게 휴식해도 괜찮다. 그저 나를 쓰다듬어 주라. 나에게 엄격할 필요가 없다. 그저 칭찬해 주어라. 너 아주 잘 살고 있다고. 나쁜 일이 꼭 나쁜 일이라는 법은 없다. 나쁘다고 생각했던 일이 때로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기도 한다. 안 될 일을 억지로 짊어매고 있지 마라. 떠나보낼 일은 떠나보내야 한다. 울고 싶을 때는 울어야 한다. 울고 나면 마음이 깨끗해진다. 울고 싶을 때 마음껏 울 수 있는 시간도 필요하다. 운다는 것은 좋은 일이다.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가슴에 묻어두면 병이 쌓인다. 억압하면 곪는다. 후회 속에 살면서 과거에 이랬었다면 속상해하며 현재를 반납하지 말라. 지나간 건 지나간 것이다. 숨가쁘게 살아왔는가? 고개를 들어서 주위를 둘러보라. 길을 걸으며 햇살을 맞으며 따사로움을 그저 온몸으로 느껴보라. 잃어버린 것들이 없었다면 현재의 내가 아니다. 그 어려움들을 통해 지금의 나로 성장할 수 있었으리라. 나에 대해 지나치게 기대하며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애써왔는가? 완벽해야만 행복해지고 사랑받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빈틈일 때 사람은 다가가기 쉽다. 조금 덜어내야 너그러워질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안아줄 수 있다. 사람은 만나고 또 헤어진다. 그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한다. 삶에는 때가 있었다. 삶이 무엇을 건네건 덤덤히 받아들여라. 내 몸을 혹사시키지 말고 적당히 해야 한다. 무리를 하면 언젠가는 탈이 난다. 머리도 몸도 쉬어야 할 때가 있는 법이다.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 멍 때리고 있는 시간이 없다면 억지로라도 만들어라. 매일 똑같은 길로 걸어간다면 오늘은 다른 길로 가보라. 새로운 길로 걸어보라. 재밌어 보이면 그냥 시도해보라. 더 많이 실수해도 괜찮다. 지나놓고 보면 해서 후회한 일보다 하지 않아서 후회하는 일이 더 많다. 더 많은 것을 시도해보고 도전해보라. 두렵다고 핑계대지 않고 새로운 것들을 배우면서 부딪혀볼 것이다. 사랑한다는 것은 축복이다. 나의 이야기를 들어줄 누군가가 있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라. 바쁘다는 핑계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말라. 바쁘다는 것은 목적을 위한 길일 뿐이지 목적 자체가 아니다. 우리는 우선순위를 정해야 한다. 가족, 친구, 사랑하는 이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우리가 가져야 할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이다. 지금 당장 사랑하는 부모님께, 나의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보라. 10년 후를 상상해보라. 혹시 10년 후에 전화를 걸었을 때 여전히 나의 부모님은 전화를 받으시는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여전히 그 자리에 아직도 있는가 생각해보라. 우리는 꼭 뒤늦게 후회를 한다. 아침에 눈을 떠 오늘의 내가 있다는 사실에 찬란한 기쁨을 느껴보아라. 우리는 생각보다 멋진 하루를 보내고 있다. 내가 그것을 알게 될 때 행복을 느낄 수 있다. 현재 고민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10년, 20년 후에는 내가 바라보았을 때 어떤 생각이 들지 상상해 보아라. 죽을 때 아쉽지 않는 삶. 나는 오늘도 그저 기쁘게 노래를 흥얼거려 보리라. 노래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춰보리라. 사람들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않으리라. 그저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오늘을 충실하게 행복하게 보내보리라. 맨발로 낙엽을 밟아보며 자연을 느끼며 오늘 나에게 감사하는 삶을 살 것이다. 사랑하는 내 아이들에게도 사랑한다고 입맞춤해보리라. 아름답게 피어있는 들꽃을 보면서 그저 아름답다고 해맑게 감탄해보리라.